좋아요, 구독!
목요일 아침 8시 반 향해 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8시 반 저희 서울경제TV에서 센티멘탈 대 펀더멘탈 매일 두 종목씩 말씀드린 거 아시죠? 오늘도 두 종목 어김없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센티멘탈로 두산테스나 테스트 업체입니다. 펀더멘탈로 비츠로셀 1차 전지 업체입니다. 이렇게 두 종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산테스나부터 좀 말씀을 드릴까요? 두산테스나 전체적으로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시스템 반도체 국내 1위 테스트 업체입니다. 뭘 이렇게 칩을 만들면 그걸 뭐 자꾸 테스트를 해봐야죠. 그래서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도 계속적으로 테스트를 해서 이 칩이 견뎌내나 아니면 에러가 좀 적으나 많으나 이걸 좀 봐야 되는 그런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이 회사가 삼성전자의 상당한 부분을 의존을 하면서 이전까지 성장을 많이 해왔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이 삼성전자 비메모리 부분 말고도 다른 팹리스 업체하고도 전체적으로 매출이 조금 일어날 것 같다. 그래서 시장이 좀 많이 보는 것 같고요. 자, 그 테스트 위주에서 앞으로는 이제 패키지 부분으로 좀 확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 전장용, 현재까지 이제 스마트폰 관련되는 이쪽을 이제 테스트하는 이쪽 웨이퍼 테스트가 많았는데 앞으로는 전장용, 아무래도 이쪽 자동차 관련해서 반도체들 많이 쓰이고 있잖아요. 그리고 계속 나오는 뉴스들이 전장용 쪽에 반도체가 좋다, 이쪽 비메모리가 상당히 좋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쪽을 이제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근데 여름에는 이 자동차 밖에 놓으시면요, 요즘같이 이렇게 더울 때는 100도까지도 이렇게 견뎌야 되는 이런 반도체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이 100도까지 올라갈 때까지 좀 견뎌야 되고 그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그런 시간이 사실은 이런 테스트 업체한테는 돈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시간이 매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DB금융투자에서도 이제 나오는 얘기는 실적 방어도 지금 하고 있고 성장 스토리도 좋다 이런 얘기예요. 실적 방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CIS 쪽 재고 조정을 하면서 고객사가 재고 조정하니까 아무래도 테스트할 물량들이 좀 내려가잖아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실적은 어느 정도 방어가 되고 있다. 그리고 성장 스토리는 뭐냐면 자동차 전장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좋아질 것 같다 이런 얘기예요. 현재 매출은 20% 비중에 불과한데 앞으로 조금 더 늘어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전장형 SoC에서 새로운 성장 동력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고객사라고 하면 삼성전자를 얘기하는 거죠. 이쪽 선단 공정에서 수율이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만의 TSMC나 뭐 이런 데가 이제 비메모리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삼성전자가 거기에 이제 따라잡으려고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최근까지 수율이 안 올라왔었는데 그게 이제는 수율이 좀 따라잡으면서 좀 수율이 많이 좋아지니까 외부에서도 뭐 미국에서도 여러 가지 수주를 발주를 내려고 이런 얘기들이 많이 오가죠. 그러니까 가동률이 좀 올라갈 것 같다 그런 얘기예요.
현대차증권에서 차트를 낸 걸 제가 좀 몇 개 좀 가져왔는데요. 삼성의 비메모리 쪽이죠. 파운드리 가동률이 23년 2분기에 74% 하던 게 이제 76% 다시 정상화되고 4분기 되면서 77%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거고, 더불어서 두산 테스나의 23년 가동률도 뭐 CIS는 58%, SOC는 74% 하던 것들이 전체적으로 10% 이상씩은 다 올라갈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최근에 <clears throat> 어제 좀 주가가 많이 올랐죠. 중기 이동 평균선을 딛고서 지금 주가가 올랐습니다. 누가 샀나 봤더니 이틀 연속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이 물량을 좀 뺏기면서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좀 물량을 가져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반기 갈수록 전체적으로 그 비메모리 쪽도 좀 가동률이 좋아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여기서 물량을 뺏기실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역사적 value band로 봐서도요. 그렇게 하단은 아닙니다만은 중앙 정도 이렇게 와 있죠. 그래서 위에를 좀 쳐다보셔도 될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이버 증권에서 가져온 그 보니까 수치를 보니까 PER이 17배 정도입니다. 17배. 뭐 낮지는 않습니다만 그렇다고 해도 좀 비메모리 쪽이기 때문에 조금 후하게 봐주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17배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목표 주가 보겠습니다. 목표 주가 대비해서 괴리율이 19% 정도. 최근에 목표 주가가 좀 올랐네요. 일주 만에 56,000대에 있던 게 63,000대로 10% 이상 이렇게 그 두산테스나 목표 주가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센티멘탈로 두산테스나 주가부터 벌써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펀더멘탈 보겠습니다. 펀더멘탈, 오늘은 1차 전지 업체입니다. 1차 전지 업체 비츠로셀 보겠습니다. 비츠로셀 1차 전지, 2차 전지가 아니에요. 2차 전지는 계속 방전하고 충전을 또 하고 방전하고 또 충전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1차 전지 여러분들이 집에서 쓰시는 건전지 있죠? 이런 게 1차 전지입니다. 한번 쓰면 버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1차 전지 업체인데 이 회사가 글로벌 top tier 리튬 1차 전지 생산 업체입니다. 그래서 리튬 1차 전지를 많이 하는데 최근에 이제 나온 뉴스들을 보니까 2차 전지 쪽, 그러니까 충전하고 방전하고 이런 거 금방 말씀드린 그쪽에 소재, 그리고 이 리튬 1차 전지를 했던 거를 다시 수거해가지고 리사이클링 하는 이런 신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1차 전지 리튬을 이렇게 하다 보면 리튬 그거를 원자재 확보를 안정적으로 수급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리튬 recycle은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차 전지 소재 쪽에서도요, 그 실리콘 음극재 관련되는 이쪽을 지금 소재 개발하려고 연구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1차 전지 쪽도 업황이 괜찮은데 앞으로도 2차 전지나 리튬 리사이클링 한다 이라고 하면 실적 성장세가 계속 괜찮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보는 게 키움증권의 견해입니다.
자, 리튬 1차 전지 수출 요 통계만 좀 제가 보고 싶어서 이 그래프를 가져왔는데요. 6월에 보니까 상당히 늘어났습니다. 3,500만 달러까지 이렇게 급하게 늘어났는데 보통 평월에 하던 이 평균 수준의 2배 이상 이렇게 1차 전지 수출 금액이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느 쪽에서 이제 공급이 많았냐면 smart grid 관련돼 가지고 여기가 매출 비중이 한 60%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 아무래도 그 수요가 좀 많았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신한투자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최근에 보니까 목표 주가를 28,000원으로 상향을 했습니다. 그래서 28,000원으로 왜 올라갔나 봤더니 2분기에 매출도 사상 최고치를 찍었고요. 영업이익률이죠. 영업이익률 OPM이라고 하는데 30%를 돌파를 했습니다. 영업이익률 30%면 뭐 상당히 높은 거잖아요. 2차 전지 업체들 영업이익률 얼마죠? 5%에서 많이 나와봐야 뭐 7%, 8% 이 정도 되는 거고 그런 수준에 불과한데 여기 1차 전지 업체인데 뭐 영업이익률 30%다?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좋게 보셔도 될 그 아주 그 펀더멘탈이 강한 그 체력이 강한 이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보면은 북미 쪽에서 계속 에너지 인프라 관련돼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저희가 전력 인프라 얘기를 많이 했죠. 그리고 해상풍력 관련해서는 또 LG, LS 전선이나 이런 데 보면은 해저 케이블을 많이 써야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이 했죠. 이게 전부 다 신재생 관련돼서 에너지 인프라 관련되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도 법인이라는 이쪽의 사업부에서 좀 수혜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유가가 올라가면 고온전지도 고성장세가 계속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엔 그 주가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주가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슬금슬금 올라가려고 지금 4일째 올랐죠. 그래서 보니까 외국인 기관이 서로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더라고요. 최근에는 24,700원까지 7월 달에 올랐는데 지금 22,000 중반대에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펀더멘탈의 이 뭐라 그럴까 상향 가능성, 목표 주가의 상향 이런 걸 좀 감안을 하시면 조금 더 좀 계속적으로 좋게 보셔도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최근에 2차 전지주 조정을 많이 받고 있죠. 그런데 1차 전지주는 뭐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1차 전지주 하면 딱 생각나는 게 비츠로셀 정도일 것 같은데 말이죠. 2차 전지주의 뭐 일종의 대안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해보고 있습니다. value 상단을 보시면요. value가 상단에 이렇게 많이 와 있습니다만은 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고 보이는 게 여기 PER로 보시면은 PER은 뭐 value 상단이 아닙니다. value 중단 정도 이렇게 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겠다라고 이렇게 보이는 게 제가 valuation을 보니까 PER이 금년도에 12.7배예요.
근데 제가 펀더멘탈을 가져온 이유는 내년 거 보니까 내년 성장이 괜찮죠. 그래서 PER이 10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괜찮은 주식 중에 하나고, 뭐 2차 전지 valuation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50배 넘은 지가 오래됐고요. 뭐 100배 가까이 되는 주식들도 있습니다. 여전히 상당히 비싸다. 그리고 해외 2차 전지 업체들은요, valuation이 훨씬 낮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츠로셀은 valuation이 높지 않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EPS가 올라가는 것도 1,700원대에서 2,178원으로 뭐 한 20, 30% 이렇게 올라가는 24년이 될 것 같습니다. 목표 주가 보겠습니다. 목표 주가 2주 전에부터 많이 올랐네요. 23,000원 하던 목표 주가 타겟이 지금 28,000까지 와 있습니다. 28,000까지 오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게 목표 주가가 왜 올랐지? 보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2분기 실적이 사상 최고치고 그리고 영업이익률 마진도 30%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거 re-rating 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기관 외국인이 계속적으로 좋게 보면서 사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 주가 대비해서 상승 여력 25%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센티멘탈로 두산테스나, 펀더멘탈로 비츠로셀 두 종목 말씀드렸습니다.